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천의 아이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, 이제 우리 소띠분들 8월 달에 좀 어떨까요?
네, 네, 네. 소띠분들 8월에 좋은 일 많을 거예요.
좋아요?
예, 결정해야 되는 일이라든지, 방향성 정하는 일이라든지 좋아요. 건강도 앞전에는 좀 처졌다면은 좀 좋아지는 해월이에요. 해월이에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귀인이라기보다는 연애적인 운이 나쁘지가 않아요.
음,
고백받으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렇게
음,
분들이 있을 것 같아. 특히 여자분들. 본인은 모를 수 있어도 남들이 봤을 때 예쁘게 볼 수 있다.
네. 어,
그러면 연애운이 뭐 상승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겠죠.
네.
뭐 멋있게 볼 수 있다 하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
어,
이렇게 대외적인 많은 인간관계보다 이렇게 소수적인 인간관계가 더 좋아 보인다.
어, 소띠분들.
네, 뭐, 네네. 만나는 사람들은 뭐 자주 만나고 뭐 이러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이 더 좋아 보여요. 돈독해질 것 같아요, 더.
음,
그리고 이제 열심히 또 소띠 들고 또 바쁘잖아요. 바쁘다 보니까 뭐 다 신경을 못 쓰는데, 근데 이런 부분은 다 못 챙길 수도 있다.
네.
그래서 이제 보기를 한번 둘러봐라 이렇게 나오고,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도 좀 조금 챙기고 좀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금전은 나가는 형국이 반드시 있어요.
음,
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벌린다고 봐요. 어떤 새로운 일거리라든지 새로운 거래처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와. 그러니까 일을 벌리는 형국이지 더.
음, 네.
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나쁘게만은 보지는 못할 것 같아.
음,
삼재 들은 띠들은 항상 이제 조금 조심을 하고, 또 소띠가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.
음,
성주가 같이 들기 때문에.
음,
근데 정성 들이고 풀어놓으신 분들은 더 받겠죠. 네네.
음. 네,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